여러분, 오늘 마지막 대회 식칼과 풍꼬님 경기 시작하겠습니다. 모두 박수! 와! 과연 오늘 1등을 누가 할 것인가? 짬타수아를 마지막에 볼로니님 셜록 감사합니다. 마지막에 짬타수아를 팬 사람은 누구인가? 개인적으로 풍꼬님이 이겨야 돼요. 죽어도 식칼한테는 죽고 싶지 않아. 너나 먹어. 반사 반사 법규 법규 법규.
박예설님 후원 감사합니다.
성예솔님 1,000원 감사합니다. 자, 승자조 우승자 식칼, 패자조 우승자 풍꼬님. 여기서 식칼이 이기게 되면 그냥 바로 우승자가 정해지고요. 풍꼬님이 이기게 되면 리셋이 되면서 다시 한번 경기를 하게 됩니다. 참고로 3선입니다.
냠냠냠. 둘 다 몸이 빨가니까 <laughs> 눈 아픈데? 어? 둘 다 미쳤어요. 이건 죽진 않지만.
진짜 맛있는데 이거?
저희는 응? 아우, 스무스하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우리도 먹고 살아야지. <laughs> 왜 먹는 거 가지고 뭐라 그래?
아, 원래 오늘은 중계 방송 없기로 했는데요.
어디요?
그러니까 오디오 우리 채우라고 말하라고 먹지 말고.
아, 우리. 그럼 우리 먹는 소리나 들으세요.
여러분, 아, 옆에요. 옆에는 여기 사장님입니다.
쩝쩝쩝쩝쩝쩝쩝쩝.
여기는 여기 애니놀이의 사장님입니다. 갑 of 갑이죠. 네. 오늘 하루는 제가 돈을 써서 대관을 했기 때문에 저도 똑같은 입장의 갑이지만 이제 오늘부터는 이제 이 경기가 끝나고 나서 내일부터는 또 달라집니다.
제가 의뢰입니다.
좀 더 쩝쩝하라는데요. 기왕 할 거면.
쩝쩝쩝쩝쩝쩝.
과연 여기서 일단 풍꼬님이 한번 가져갔는데 식칼이 캐릭을 안 바꿨어요. 그래서 이제
이거 맛있다. 더 가져와야겠다. <laughs>
계속 버디로 하겠다라는 생각인지. 왜냐면 식칼도 아비게일을 좀 했거든. 아니요, 용돈은 제가 일부러 꺼놨는데.
용단?
영상 돈에 제가 일부러 꺼놨어요. 제가 일반 도네까지는 해드릴 수 있는데 영상 도네는 껐습니다. 아니, 아무리 그래도 이제 대회는 아니고 파티라고는 하지만 그래도 보는 데까지의 즐거움까지는 뺏을 수는 제가 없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노래 영상 돈을 트시고 싶으신 분은 그냥 가사로 해서 한 구절 이제 놓고 한 구절 놓고 하시면 좋아할 거예요. <laughs>
닉네임을 바꾸는 법은 옵션에 세팅해서 설정해서 하시면 됩니다. 트위치 설정이요.
식칼이 말한 사이에 아주
아마 컴퓨터에서 하시는 게 더 빠를 겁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오늘 경기 재밌게만 봐주셨다면 그걸로 만족합니다. 제가 처음 여는 거라 많이 미숙하긴 한데 그래도 재밌게 봐주시고 계시니까. 아, 식칼이 져야 되는데.
으아, 명치 맞고 쓰러지고
힘내세요, 풍꼬님. 그렇지! 아주 잘하고 있어! 그게 패버려, 그냥. 패!
간다.
안 돼, 안 돼.
아, 쓰레기 던지고. 아, 우리 아비게일도 사장님이라서. <laughs> 간다. 아이. 아, 부러운. <laughs>
이번에는 평사해도 돼요. 나 진짜 식칼한테는 맞고 싶지 않아.
아, 지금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어떻게 하는 거지? 어떻게 하지? 아니, 나 아트한 강주먹이. 아, 리프레시. 타이밍 한번 죽여주게 리프레시 돼.
맞아. 내가 에보 때도 하와이안 방에서 풍꼬 아니 저기 식칼 잡았잖아. 아, 모션이기도 한데 맞는 것도 있어요.
좀 늦었다.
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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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패!
아, 어이. 아.
패!
<laughs> 박수를 치면 어떡해. <laughs> 입스파해도 되는데. <laughs> 옆구리를 찔러요. <laughs> 이제 슬슬 져라 하면서 옆구리를 찔러주면서.
안 돼. <laughs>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이번에 정신 차렸어.
그렇지! 그렇지! 아주 좋아! 뱀! 우사케르네!
아라운님 후원 감사드립니다.
아라운님 1,000원 감사합니다. 제가 지금 견제 놓고 있어요.
아닙니다. 또 구석에 말려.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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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뭐야, 게임을 한 판이라 더 보는 거야.
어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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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신난다.
2대2.
아, 개웃기네. 아, 큰일인데.
이거 식칼이 이기면은 그냥 짬스타 사탄 없는 걸로 하자, 얘들아. 그냥 깔끔하게. 아, 뭐 나하고 또 하는 걸 보고 싶어하고 그래. 재미도 없잖아. 그냥 여기서 딱 깔끔하게 이제 이벤트하고 끝내면 되지. 어? 시청자들도 이제 가야 되잖아. 여기 오프라인 있는 사람들도 이제 집에 가야지. 맞아, 아니야. 아니, 짬스타 사탄 보려고 기다렸다고?
와, 잘 봤어요.
<laughs> 진짜 어이없네. 너희들 그러지 마라, 진짜.
불은 잘 쳤고요.
경기장 폭파 엔딩 보려고 왔대.
거리 잘 재고 있어요, 지금.
진짜 너희들 못됐다. 야, 너희들은 그렇게 내가 맞는 것을 보고 싶니?
오. 아, 이야, 이건 뭐지?
아, 진짜 부러운 진짜. 알았어. 진짜 너희들은 <laughs> 나쁜 놈들이야. 오, 서로 간본다. 서로 간봐요. 식칼이 많이 폼이 올랐네.
<laughs> 잘 받아가지고 지금.
근데 이거 왜 2대2예요? 사장님? 2대0 아니야? 2대1 아니야?
2대1?
풍꼬님 한 번밖에 안 이겼잖아.
아, 그런가? 난 2대2로 알고 있는데.
여러분 지금 2대1 아니에요? 왜 2대2라고?
맞잖아.
풍꼬님이 두 번이나 이겼어?
응.
리얼로다가? 언제 이겼지? 끝났네요.
아, 이번에 우승은
자, 여기서 우승자가 탄생했습니다. 네, 식칼. 오늘의 우승자, 식칼. 그리고, 네, 안타깝게 리셋하지 못한 풍꼬님 고생하셨습니다. 두 분. 그래, 네. 여기서 짬스타 사탄이 등장을 해야겠죠?
자, 이제 미스 사탄 공개 처형.
나타오비카님 후원 감사드립니다. 지금부터 이제 미스터 사탄의 공개 처형각이 <laughs> 나옵니다. 자, 지금부터 이벤트 경기. <laughs> 고생하셨습니다. 풍꼬님 고생하셨고요. 여기 이렇게 보이시죠? 좀 더 큰 화면으로 볼까? 아, 이거 지금 한쪽 팔로 들고 있어가지고 손이 부들부들 떨리는 거는 제가 수전증이 있어서 그런 게 아니라 사람들이 누구나 손은 떨어요. 아유, 아구찜장이 1,000원 후원 감사합니다. 누나 이뻐지는 거 보려고 지금까지 커피 마시며 버티고 있네요. 잘 마시셨어요. 훌륭한 선택이십니다. 커피를 좀 더 마시시고 이왕이면 제 얼굴도 좀 봐주세요. <laughs> 하고, 자, 이제 게임을 보도록 할게요. 2선인가요?
시칼코인.
2선
네, 이선해.
결국.
아니면 5선으로 해서 그냥 <laughs>
아니요, 이선해요. 왜 이러세요, 지금 저한테?
피해 초대장.
고통을 많이 맛보라는 거지.
아베 대 박근혜 대전.
짬타
5선, 3선, 10선 가자. 아베 503.
무한으로 한번 가봅시다.
못해.
<laughs> 짠.
못해.
한일 정상회담.
<laughs> 아비게일로 이제 버디하라 버디하라 지금 외치는데 어떤 인성 게임을 보여줄지.
5선 해야지.
내 생각엔 앉아 약손만 한다던가 앉아 중손으로만 괴롭힌다던가 그럴 것 같은데. 자, 갑시다. 오늘의 마지막 이벤트 경기. 역시 예상대로 앉아 약손으로만 <laughs> 구속을 입고 있어요. 열심히 분발하고 있어요. 짬타니 얼굴을 보여줘요? 아, 알겠어. 내가 해달라면 해줘야지. 자, 손이 <laughs> 좀 부들부들하지만 이거 카메라 흔들리는 건 봐주세요. 제가 손으로 들고 있어요. <laughs> 나 손 힘들어, 왼손. 간다. 이게 아닌데. <laughs> 그냥 손으로 들고 있어야겠다. 힘들다. 좋아, 좋아. 괴롭히고 있어. <laughs> 역시. 아, 역시 중손. 중손으로만 해도 산타복 벗었어요. 이제 또 난 이제 산타가 아니다. 어떻게든 살아남으려고 하는데. 가죠. 아, 죽이고 있어요. 아비게일로는 날 이길 수 없다고 강렬한 의지를 보여주고 있는데? 아니, 이거 안 보였다. 연기 때문에 잘 안, 어? 자, 아유, 아, 나도 모르는 사이에 카메라를 올리고 있었네. 아! 이, 아. 아.
아, 원래 이거 한 그니까 리얼로다가
<laughs> 해남노님 1,000원 후원 감사드립니다. 이게 아닌데, 이건 식칼의 대사인데, 식칼이 저렇게 민첩하게 움직이는 모습 저도 처음 봤습니다. <laughs> 지금까지 본 모습 중에 가장 민첩했어.
뭐야 이거? 설마? 리얼로다가?
개초하면 흔들리는 이유는 제가 지금 손으로 들고 있어요. 높이 맞는 게 없어가지고.
경기 보여주세요.
경기? 아, 이걸로 보여달래.
아, 그래요?
아구 찜찜이 1,000원 후원하면서 경기도 보여주고 있어요. 커피 더 드시면서 아직 살아있습니다. 이거 이기면 안 되는데. 아, 나 팔 아프다. 나 팔 저리다 이제. 자. 지금 짬타가 1, 식칼이 0. 숫자를 고쳐주고 싶은데, 아, 어디 보자. 1. 아, 팔 저려. 아, 이렇게 해도 되는구나. 미안해. 팔꿈치로 내려도 되네요. 내가, 자, 다시 한번. 지금 어쩔 수 없이 뒤로 밀릴 수밖에 없는데, 이거 끝났어요. <laughs> 지금 그냥 슬그머니 쳤죠. 나왔어요. 아, 이게 아닌데. 아니, 아직 피가 많아. 아직 피가 많으니까, 좀 더 던질 수 있는 플레이를 보일 수 있어요. 아직 피가 많아. 더 여유를 부릴 수 있어, 아직. 게이지도 있고, 트리거도 켰고, 아.
개쓰레기 게임이네 리얼로다가. 개쓰레기 게임, 개쓰레기 게임 진짜.
자, 마지막. 이벤트죠, 마지막이에요. 자, 누가 이길까? 자, 인성 다시 시작했어요. 구석으로 몰았어요. 잘 빠져나오는데? 아니, 어떻게 장풍부적도 있냐. <laughs> 여러분, 지르면 저렇게 돼요. <laughs> 지르면 저렇게 됩니다. 지르면 저렇게 돼요. 사플도 좀 보여줘도 될 것 같은데? 점프 공유만. 자, 깡통 흘리고, 어잉? 뭐에 맞았지? 아, 강풍에 맞았구나. 캠 화면 때문에 안 보였네. 좋아, 시작됐어. 또 시작됐어. 어? 분위기가 심상치 않다. 오라. 저 장풍도 상수예요? <laughs> 저 깡통 짱이다. 아니구나. <laughs> 통과하는구나, 그냥. 끝났네. 어? 일부러 한 거죠. 일부러 했죠. 아. 일부러 죽일 수 있었는데 지금 안 썼어요. 집중하고 있어, 두 사람. 자, 여기서 인성을 부릴 건가? 아니면 이길 것인가? 아, 이걸 기다렸네요. 아, 시나리오 좋았어요, 이번에. 정말 승리를 위한 시나리오였어. 이 차이. 등급이 이제 같은 등급이더라도 시합에 이제 중요시되는 이제 요인 중 하나가 결정을 지을 수 있는 그 뭐냐, 시나리오를 잘 아느냐 하는 것도 좀 있더라고요. 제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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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뭐지? 이게 뭐지? 잠깐, 이게 뭐지? 어? 어? 아직 아니야, 아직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직 아니긴 한데 위험해. 게이지 다 있어. 안다, 안다. 왜 안다냐? <laughs> 줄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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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뭐야? 이거 이러면 내가 상금 먹어야 되는 거야? 뭐야 이거? 이거 이러면 내가 상금 먹어야 되는 거야 이거? 이러다가 이거 내가 상금 먹어야 되는 거야? 어머 세상에 만상에나. 아 진짜 제가 완벽하게 복수해드렸습니다, 풍꼬님.
풍꼬 내가 왜 이런 사람을 전.
야래 야래. 외쳐 같아. 외쳐 같아 얘들아. 외쳐 같아. 같아 이거 외쳐 외쳐. 외쳐 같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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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발차기 감전사 당하고 싶어. 발차기 발차기 맞고 감전사 당하고 싶어. 발차기. 여왕님의 발차기.